켄PD입니다. 오늘은 17일, 한국 날짜 17일 아침 7시입니다. 원래 이제 이번 토요일, 일요일 날 여기 이제 한미친선 한마음 축제라고 해마다 열리는 축제래요. 2015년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는데 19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기간 동안도 계속 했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뒤에가 미군 부대고 여기가 이제 안정리 로데오 게이트예요. 요 위에가 간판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정리 로데오 게이트인데 이제 뭐 LA도 베벌리 힐스 앞에 로데오 길이 있죠. 예, 이 앞에 이제 놀러 다니는 길이 쭉 있습니다. 그래갖고 행사는 토요일, 일요일인데 행사가 이제 어제 밤부터 요 길에 원래 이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길인데 천막을 치고 부스를 쳐요. 그러니까 행사를 하는 거지. 음식도 팔고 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침에 좀 사람 없을 때 우선 오늘부터 행사한다고 합니다. 예, 오늘 9시부터 행사를 한다고 해갖고 사람 없을 때 쭉 한번 좀 둘러보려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좀 거리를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여기 오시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바이킹 배도 왔어요. 예, 그리고 천막을 쳤는데 와, 사람들이 부지런해요. 어저께 이제 저녁 한 8시, 9시부터 이렇게 계속 천막을 치고 밤새 이렇게 막 다 설치를 해놓더라고요. 뚝딱뚝딱 금방 했어요. 뭐 저녁 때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이 많은 천막이 그 사이에 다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뭐 진짜 신날 것 같아요. 뭐 먹을 때도 많고. 그래서 미군 부대 그 행사를 저도 뭐 잘 모르니까 참여해 본 적이 없어갖고 제가 이제 인터넷 있는 걸로 좀 알아봐 드리면 19회 한미 친선 한마음 축제예요. 그리고 18일하고 19일 날 양일간인데 오늘 17일인데 금요일인데 금요일도 여기는 오픈합니다. 이 안정리 거리. 그래서 오늘 오시는 분들도 오시면 되는데 미군 부대 안에는 못 들어가요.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미군 부대 안에 방문하는 거는 18일 토요일 하루만 오후 1시부터 저녁 7시 사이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실 때는 운전면허증이나 여권, 예, 뭐 신분증, 예, 이런 거 같은 거, 주민등록증 이런 거 들고 오셔야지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미군 부대 들어가시려면 여러분이 누가 에스코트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제 미군 부대 앞에 좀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여기서 이제 행사에서 여러 가지 행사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뭐 육중완 밴드, 맥거핀 밴드, 이정, 걸그룹 지니어스가 출연하고 밴드, 색소폰, 올드팝, 한미어린이 합창단, 고고장구, 판소리, 재즈밴드, 버스킹 공연, 그리고 뭐 김치 같은 거 만드는 거 행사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잘 보겠습니다. 아직 텐트를 천막을 다 오픈을 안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벌써 이렇게 다 설치를 하셨네. 그래서 이 안에도 조그맣게 공연장에 있는 이 터가 있거든요. 예, 예술인 광장이라고. 여기서도 좀 크게 할 것 같습니다. 저 앞에도 좀 무대가 있고. 그래서 벌써 이렇게 준비를 꽤 많이 하셨어요.
이따 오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오고. 예, 부지런한 사장님들은 벌써 아침부터 이렇게 좀 준비를 하신 분들이 계시고, 어저께 밤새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천막이 꽤 많은데 어저께 보니까 뭐 케밥 하는 거, 떡볶이, 전, 뭐 삼겹살, 별의별 음식은 다 있어요. 예, 음식은 엄청나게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와보신 분들 얘기 들으니까 주로, 예, 현찰만 받는다고 하니까 현찰을 좀 준비하셔야 되는 걸로 좀 알고 있어요. 그리고 18일 내일은 미군 부대를 오픈하는데, 아까 제가 서 있었는데 뒤로 2주 전부터 미군 부대 입구 있는 데 텐트를 치더라고요. 텐트를 쭉 치고 있는데 그 텐트가 아마 거기서 좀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주 전부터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한국 분들 요거 준비하는 건 어제 저녁에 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지금 메뉴 보니까 뭐 더덕, 홍삼, 홍탁회, 곱창볶음, 뼈 없는 닭발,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일단 저녁 때 여기서 이제 술을 먹으면 좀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직 7시라서 좀 한산해요. 사람 없을 때 좀 찍으려고 미리 좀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샘플 음식, 모양 음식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어요. 곱창볶음, 낙지볶음, 뭐 이런 같은 거. 자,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규모를 보니까 여기 있는 천막 숫자나 이런 게 그 LA에 계신 분들은 LA에 이제 1년에 한 번 코리안 퍼레이드 할 때 그 아드모, 예전에 아드모 파크 있는데 지금 서울공원 있는데, 예, 거기서 이제 텐트 쳐놓고 행사하잖아요. 뭐 거의 그 규모, 예, 그거보다 좀 더 클 정도로 규모가 좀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오실 분들은 오늘 오셔도 돼요. 오늘 오셔도 여기 뭐 즐겁게 즐기실 건 좀 많이 있을 것 같고, 내일 오시는 분들은 이제 내일 여기도 참여하시고 미군 부대 안에도 참여하시고, 적혀 있는 내용으로는 지금 일요일 날은 오픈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군 부대가. 모르겠어요. 확실치 않아요. 제가 100%. 근데 토요일 날은 일반인들한테 오픈을 한다고 그러고, 작년도 재작년도 행사 사진 보니까 미군이라는 사진도 찍고 미군 장갑차도 올라가 보고, 근데 그 안에서 미군 푸드트럭 같은 데서 음식도 먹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색다른 경험 아닐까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침 7시라서 지금 되게 헝하죠. 예. 아직도 이제 부스 준비가 안 돼 있는 데가 많아요. 자리만 마련해 놓고. 근데 여기 이제 뭐 걸어 다니니까 뭐 인파가 엄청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군 부대는 지금 적혀 있는 내용으로는 2만 명 들여보낸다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번호표 뭐 이렇게 받는 건지 어쩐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2만 명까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실 분들은 빨리빨리 좀 잘 찾아보신 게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원래 공터였거든요.
그래서 이 옆에 빈 땅에서 여기 펜스가 쳐 있는데 요걸 다 철거하고 꽤 넓은 땅이네. 여기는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도 메뉴가 되게 많아요. 뭐 오징어 순대, 고추전, 해물파전, 닭발, 장터국밥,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먹거리 골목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한미친선 로데오 거리 축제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저 미군 부대는 한미친선 한마음 축제. 그러니까 이건 로데오 거리죠. 여기가 로데오 거리거든요. 한마음 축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 이제 여기 행사의 끝인데, 여기서 이제 골목으로 두 골목 이렇게 또 지나가면 마침 이번 토요일이 뭐냐면 또 이 동네 장날이에요. 장터. 그래서 장날은 여기서부터 막 천막이 쳐 있어요. 여기도 막 천막이 쳐 있고 물건 파는 분들도 있고 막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끝나면 바로 또 장터예요. 네. 그래서 사실 토요일 날 오시는 게 제일 좋지. 왜냐면 토요일 날 오시면 이 먹거리 구경하시고 장터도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미군 부대, 예, 요거 안에 들어가는 것도 아이디 들고 오시면 구경할 수가 있고, 그래서 뭐 여러모로 좀 좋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여기 바로 두 블럭이죠. 예, 여기 정우예술과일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도 이제 과일 쫙 내놓고 장사하시는데, 여기도 다 요 공터 요 앞에 있는데 여기에 다 천막 쳐놓고 장터가 열려요. 그러면 여기 바른손 약국 있죠. 여기 골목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쪽 끝에 골목이 있는 데까지가 장터가 열립니다. 그래서 장터에서 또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어요. 그거는 18일 날 또 오픈하니까 18일 날 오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어떻게 오시냐라고 물어보시는데, 기차를 타고 오세요. 주차하기 힘들 것 같아요. 주차도 아주 멀리 대고 걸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갖고, 제가 여러분께 이제 좀 알려드린 건 뭐냐면, 그 평택역, 서울서 뭐 SRT 타면 지제역으로 내리는데, 그냥 서울역에서 그냥 기차를 타면 평택역으로 와요. 그게 한 50분 정도 걸릴 거예요. 기차 타고. 기차 비용이 뭐 한 4,000원, 5,000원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근데 평택역에서 내려서 안정리 게이트 방향 1220번 버스를 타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바로 부대 앞에, 아까 제가 제일 처음 찍었던 데 있죠? 바로 부대 앞에 내려줍니다. 예, 버스 타면 안정리 게이트, 여기가 게이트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는 안정리 게이트예요. 다른 데 뭐 동창리 게이트도 있고 여러 곳에 있는데 엉뚱한데 동창리 게이트는 뭐 가지도 않지만 하여튼 1220번 버스 딱 하나입니다.
1220번 버스 타면 동창리, 아니, 동창리가 아니라 안정리 게이트 앞으로 옵니다. 그게 제일 속편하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물론 이 동네도 호텔이 몇 개 있는데 뭐 호텔이 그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하룻밤 묵고 그러기는 좀 애매모호하실 것도 있고, 그냥 평택 시내에서 그냥 버스 타고 오시는 게 제일 편하고, 택시 타고 와도 그렇게 시간이 안 걸릴 거예요. 왜냐면 버스 타고 오는데 좀 돌아와서 여기까지 25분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 위에 바로 이제 여기서 한 블럭 위에 저기로 내리면 버스 타고 딱 15분 거리예요. 그러니까 이 동네를 한 바퀴 뺑 돌고 저기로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버스 탈 때 여기서 버스 타면 10분 더 걸리고 앞에서 버스 타면 10분 더 걸리고 저 뒤에 조금 걸어 올라가서 타면 15분이면 평택까지 가요. 뭐 그래서 택시도 20분이면 충분히 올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택시 타고 오시는 분들 뭐 한 서너 분 계시면 택시 타고 오시는 게 더 싸게 나올 수도 있죠. 예. 그냥 편하고 빨리 오고. 그래서 안정리 게이트 앞으로 가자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 저녁 때도 당연히 여기 뭐 환해지고 사람 많으면 한 번 더 찍어서 올려드리겠지만, 한국에 계신 분들은 뭐 물론 미국은 지금 그 전날이긴 하지만 목요일 밤이긴 하지만 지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금요일 오늘 아침 9시부터 이렇게 행사가 시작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여러분들 이제 만나 뵙겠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두레 식당이 여기 안정리 게이트에서 걸어서 한 5분, 7분 거리예요. 그냥 걸어가시면 돼요. 차 끌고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옆으로 쭉 걸어가시면 되는데 5분, 7분 거리인데, 이 두레 식당에 이제 점심시간 때 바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두레 식당에는 1시 이후에 갈 겁니다. 미리 와 계셔도 저는 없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미리 가 있으면 점심 때 너무 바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시 이후에 갈 계획이고, 저희 또 구독자 우리 우행 식구분 중에서 또 이날 위해서 음료수 같은 거 쏴주시겠다. 항상 뭐 그게 tradition이 돼버렸어요. 그냥 뭐 저희 모임할 때 누가 전화 거셔갖고 카드 값으로 뭐 내주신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예, 약간의 성의는 저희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대접하려고 음료수 다과 같은 거는 제 사비로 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식사는 뭐 두레 식당에서 하셔도 되지만 여기도 맛있는 것도 많고 어디 가셔든 간에 뭐 즐겁게 식사하시고 1시에 뵙는데, 생각보다 댓글 적어 놓으신 분들은 많이 계시더라고요. 많이 오신다고 적혀 있는데 모르죠. <laughs> 몇 분이나 오실지. 그래서 얘기가 좀 일찍 끝나면 한 1시부터 한 3시까지만 거기 있을 거고, 만약에 좀 더 많은 분들 계시면 뭐 4시, 5시까지도 거기에 뭐 쭉 있을 계획이고 하니까, 뭐 한 3시까지는 제가 최소한 더 확실하게 거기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천막밖에 없어갖고 좀 썰렁한 것 같고, 또 새벽이에요. 지금 새벽도 아니고, 새벽은 아니고 하여튼 아침 일찍이에요. 예, 7시이기 때문에 <laughs> 사람이 없어요. 한 적어도 이제 10시, 11시 점심시간쯤 되면 이제 그때부터 좀 북적북적 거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가 낮에보다는 밤이 더 재밌긴 해요. 이 옆에 좀 이국적인 집들, 뭐 햄버거 가게, 그 다음에 뭐 외국인들, 미군들 들어가는 술집, 뭐 이런 같은 게 양옆으로 쭉 있기 때문에 이런 집들 다 밤에만 문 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낮에 오시면 좀 썰렁할 거예요. 이따 밤에 오시면, 어저께도 밤에 보니까 여기 불 쫙 켜놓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포장마차 분위기 나고 좋더라고요. 지금 메뉴 값을 한번 대충 볼까요? 통돼지 바베큐 4만원, 삼겹살 4만원, 홍탁회 4만원, 홍어 삼합 5만원. 그게 제일 비싸네. 다른 골뱅이 꼼장어, 낙지볶음, 곱창볶음 이런 거 같은 건 다 3만원씩이고요. 조금 싼 게 돼지 껍데기 25,000원, 닭똥집 25,000원, 도토리묵 2만원, 어묵탕 10,000원, 해물파전 2만원, 국밥 10,000원, 그 다음에 소주 5,000원, 맥주 5,000원, 음료 3,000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뭐 왜냐면 이분들도 또 여기 자리 쓰내고 하시는 거고, 요거 세팅해갖고 2, 3일 비즈니스 하시는 건데, 당연히 예, 가격은 좀 프리미엄에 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 가격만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시중 가격이랑 비교해 봤을 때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는 아닙니다. 예. 근데 뭐 실질적으로 요즘에 뭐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뭐 이렇게 양도 형편없는데 가격 비싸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뭐 집집마다 다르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데 와서 뭐 가격이 비싸네 싸네 가성비가 좋네 안 좋네 이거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분위기 즐기러 오는 거죠 뭐. 그래서 여기 보면 아, 지금 아침 일찍이니까 여기도 안 여는구나. 여기 유명한 케밥, 그 다음에 크레이지 윙스 버거, 옆에는 킹 버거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 말한 이제 안정리 로드가 시작되는 곳이에요. 저쪽 반대편이 미군 부대인데, 미군 부대는 <laughs> 이쪽에 담벼락도 찍지 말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구글맵을 보니까 구글맵에도 저건 다 흐릿하게 해놓더라고요. 뭐 군사 뭐 기지다 뭐 그래서 찍지 말라 이렇게 좀 적혀 있는데, 저기 먼발치에 텐트가 와장창 쳐 있는 데가 보여요. 저기를 오픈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걸어 들어가는 데고 저기가 차로 들어가는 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워킹 게이트라고 해요. 워킹 게이트고 저쪽이 사실 이제 차로 들어가는 거리거든요. 지금 두 골목 옆으로 가갖고, 그래서 저쪽으로 이제 차 패스가 있는 분은 저쪽 들어가시고, 여러분들은 보통적으로 이 반대쪽에 있는데 워킹 게이트로 들어가시면 돼요. 워킹 게이트로 들어가셔갖고 거기서 이제 원래 에스코트 하신 분들, 미군 부대 들어갈 수 있는 분이 보증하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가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두레식당은 어디로 가냐? 그냥 여기로 쭉 따라가면 돼요. 여기로 한 저 언덕배기 넘고 한 0.5km? 0.5km는 아니지 뭐 한 3분의 1km 정도? 예. 한 400, 500m, 500m, 600m? 예, 이 정도 걸어가시면 오른편에 두레식당이 보입니다. 그래서 1시 이후에 꼭 1시 맞추실 필요 없어요. 1시 이후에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1시에 이제 저 뵈면 되고, 제가 이 워킹 게이트 앞에 있는 데까지 쭉 한번, 아, 워킹 게이트 아니니까는 그 안정리 게이트죠. 예, 여기 있는 데까지 쭉 보여드리면, 지금 저기 차들 서 있는 데죠. 예, 저 네거리. 거기서 오른쪽이 이제 미군 부대예요. 제가 봤을 때는 미군 부대 개방한다는 데가 저쪽인 것 같아요. 어디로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제가 확실치 않아요. 저도 뭐 올해 처음 보는 거니까. 그래서 저기 보니까 지금 텐트가 한 2주 전부터 뭐 몇 수십 개가 텐트가 쭉 쳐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기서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저기서 뭐 미군 푸드트럭도 나오고, 뭐 작년도 사진 보니까 장갑차 같은 데 올라가서 사진도 찍고, 미군이랑 사진도 찍고, 뭐 이런저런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미국은 좀 뭔가 시간이 많이 걸려. 미군 부대는 저거 한 2주 전부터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한국 분들은 어젯밤에 오셔갖고 저 텐트 친 거예요. 불과 어젯밤 한 8시, 9시부터 텐트 쳐갖고 벌써 이렇게 빨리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옆에 차들 들어간 데 있죠? 예. 여기가 부대 게이트예요. 부대 게이트고, 오, 이 앞에도 뭐 열심히 설치를 하네. 또 밤사이에 설치했습니다. 뭐 없었던 건데 설치를 하네. 저기 천막도 치고 무슨 무대도 만드네. 저기서 공연하나 보다, 무대. 어디서 공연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저 앞에 보면 이 천막들이 있거든요. 아마 저기서 행사하는 걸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길 건너갈게요. 자, 여기서 공연하나 보다. 자, 청소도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여기서 길 건너갈게요, 바로. 자, 옆에 바로 경찰서가 있어요. 아, 경찰서가 있고, 옆에 길 위에 교회라고 적혀 있는데, 두레는 하여튼 그 미군 부대 게이트를 등지고 오른쪽입니다. 두레 식당은. 그래서 그냥 안정리에서 전 이쪽 걸어와요. 뭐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으면 요즘 같은 데는 그냥 걸어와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쭉 가시면 두레가 나옵니다. 저기 좀 언덕배기를 넘어서 언덕배기가 내려가는 데쯤, 예, 거기가 두레니까 거기 두레 식당으로 오시면 한 몇 분 오실라나? 예. 지금까지 글 적어 놓으신 거 보면 오신다는 분들은 많이 계시긴 한데, 지금까지 제일 많이 <laughs> 모였던 게 한 몇 분 오셨나? 한 코로나 때는 그렇게 많이 못 모였고, 코로나 끝나고 다니면 한 몇십 분씩은 오셨어요. 20, 30분. 그 다음에 또 한국보다 적은 데는 5분, 10분 오신 데도 있는데, 이 평택, 한국이라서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근데 의외로 평택에 우리 <laughs> 우행 가족분들 많이 계시는 거죠. 예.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예. 조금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가까운지 두레까지 실제로 좀 가면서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군 부대 궁금해 하신 분들 많은데 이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미군 부대가 안에 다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미군 부대 면적의 한 100분의 1도 안 되는 공간일 것 같아요. 들어가면 좀 넓은 데가 있거든요. 거기다 지금 텐트를 친 것으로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안에는 군사 기밀 기지, 뭐 군 기지이기 때문에 건물 안에 같은 데는 당연히 못 들어가죠. 예. 들어가도 뭐 재밌는 것도 없고. 그리고 케미서리 PX 있는 데는 저기랑 좀 떨어졌어요. 안에서도 차 타고 와야 돼요. 걸어갈 거리는 아닙니다. 입구 쪽에 저희 처남이 운영하고 있는 식당이 있어요. 본사 스낵바라고. 근데 거기는 <laughs> 걸어가셔도 되는데 굳이 저쪽에서 이쪽까지 오실, 뭐 걸어갈 수 있게 할런지 안 할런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벌써 몇 번 가봤는데 가면 할 게 없어요 별로. 그냥 좀 미국 같은 분위기다 뭐 이런 건데, 그건 안정리 로데오길만 해도 충분히 미국 같은 분위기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페스티벌, 오늘부터니까 오늘 뭐 예를 들어서 평택에 오셔갖고 혹은 평택에 사시는 분 그냥 버스 타고 오시면 됩니다. 1220번 버스. 부대 앞에까지 오는 데는 25분 걸려요. 택시 타고 오면 돌아오지 않으니까 제 생각에는 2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물론 차 막히면 더 걸릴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그래도 뭐 명색에 같은 평택시긴 하거든요, 여기가. <laughs> 리긴 하지만 원래는 팽성읍 안정리였는데 지금 이제 평택시로 이렇게 좀 바뀌었죠. 자, 오다 보면 이렇게 모티마을이라고 인도 음식점이 있는데 저도 아직까지 가보지 못했어요. 음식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스크린 골프 간판이 있는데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일소일소 한식 뷔페, 여기도 아직까지는 안 가봤습니다. 왜냐면 여기만 지나가면 우리 처형네 식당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laughs> 이쪽을 와볼 일이 없었는데 여기는 좀 주차장이 좀 넓어요.
자, 그래서 요 앞에 신호등이 보이거든요. 신호등 지나고 내리막길 내려가고 나면 두레식당이 나옵니다. 몇 분 걸리는지는 나중에 이 카메라, 예, 이 분을 보면 정확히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길어봤자 한 8분 나오지 않을까? 그냥 자주 걸어다니는 곳이라서 제가 좀 짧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멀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가 좀 광각 렌즈라서 좀 멀리 있어 보이긴 한데 이 시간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이 정도로 주절주절 떠들면서 왔는데 이 정도 시간 걸린다. 그러면 아까 그 안정리 게이트라는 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걸리는지 좀 감이 잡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언덕배기 있는 데까지 왔어요. 예. 언덕배기 있는 데까지 왔고, 여기 지나면 제가 맨날 쭉 지나가는 텃밭이 있어요. 잠깐 텃밭 구경 좀 시켜드리고 갈게요. 여기 밭에 쭉 나오는데 작물들 많이 켰죠. 무슨 작물인지 아시는 분들 좀 적어주세요. 이게 뭘까요? 이게 제가 지금 온 지 한 달 조금 넘었잖아요. 처음 왔던 날, 첫날 싹도 안 났어요. 싹이 막 1cm, 0.5cm 이 정도 싹이 났는데, 이렇게 이게 지금 호박 넝쿨 올라가는 것처럼 넝쿨이 올라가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작물인지. 저도 시골 떠난 지 오래돼갖고 이런 것만 보고 작물 이름 모르겠네. 그래서 이렇게 텃밭이 있어요. 텃밭 있고 아직도 개발이 안 돼갖고 여기는 그냥 시골 같잖아요, 분위기가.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뭐 비닐하우스 같은 것도 있고 좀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좀 차가 좀 그나마 좀 다니는 길이에요. 그래서 저희 처형네는 원래 미군 부대 안에도 비즈니스가 있었는데 이제 바깥에다가 이렇게 하나 차린 거죠. 그래서 우리 처남이 여기 부대 안에 하나 있고, 우리 또 처제가 원래 서울 용산에 거기서 또 스낵바를 하나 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처형은 여기서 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처갓집 식구들이 다 여기서 비즈니스를 하는데, 원래 장인어른 장모님이 예전에 몇십 년 전부터 용산에서 쭉 비즈니스를 하셨다고 이렇게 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쭉 오다 보면 건물이 보이는데 Century 21st 붙어있는 건물, 예, 이 다음 건물이에요. 가깝죠? 그냥 여기에요. 그냥. 아, 한국은 좀 뭐랄까 좀 쓰레기 정리하는 게 안 돼 있어요. 분리수거는 잘하는데 저 길에다 쓰레기 넣는 거는 참 뭐랄까 좀 많이 환경적으로 안 좋긴 해요. 그 앞에 보이는 이 하얀 건물이 두레입니다. 예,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그래서 뭐 얼마 걸렸나? 한 5분 걸렸나? 7분 걸렸나? 예, 그냥 슬슬 걸어보세요. 예, 차들 데가 많이 없고, 두레도 여기 차들 데가 별로 없어요. 기껏 해봤자 한 4대 이렇게밖에 못 다니까 골목길 안에 되시던가. 근데 한국은 주차가 이상한 게 이런 길이 있죠. 이런 데 다 돼.
차가 다니는 길인데 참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지금 <laughs> 너무 일찍 왔고 오픈을 아직 안 했습니다. 여기가 두레 식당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아침 산책을 좀 마쳤고요. 오늘 17일입니다. 17일부터 안정리 로데오길에서 저렇게 먹자골목 페스티벌 텐트 쳐놓고 요건 오늘도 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18일부터 이제 19일까지 그게 한마음 축제입니다. 저기 오셨네. 안 그래도. <laughs> 안 그래도 한마음 축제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일찍 오셨네 벌써. 예. 그래서 18일, 19일 날은 행사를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18일 날만 미국 무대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는 저기 먹자골목 좀 행사를 하고, 저는 토요일 날 여기 1시에 오겠습니다. 네, 1시에 올 테니까 그 전에 온다고 저는 여기 있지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1시부터 적어도 3시까지는 확실히 있고, 조금 시간이 되면 이제 많은 분들 오시면 한 4시, 5시 뭐 시간 좀 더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겸사겸사 구경하시고, 제가 한국에 와 있는 한 달 동안 그동안 이 번개를 안 쳤던 게, 모임을 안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와보니까 서울서 이쪽까지 오기 이렇게 번거롭잖아요. 물론 기차 타고 평택역까지 온 다음에 평택역에서 1220번 안정리 게이트 방면으로 버스를 타고 오시면 뭐 한 20분이면 오시긴 하지만, 예, 굳이 저 보는 것 때문에 여기까지 오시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했는데, 용기를 좀 가진 게 그동안 벌써 이 동네에서만 7분을 만났어요. 우리 우행 식구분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 그거하고, 두 번째는 이제 이번에 이 좋은 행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그냥 좀 바람도 쐬실 겸, 주말이니까 그냥 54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좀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로 호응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18일 날, 예, 여기 한국 시간은 내일입니다. <laughs> 예. 이제 미국은 이제 조금 하루가 시간 좀 다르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가 지금 금요일 아침이거든요. 아침 7시입니다. 예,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토요일, 예, 토요일 오후 1시부터 저는 좀 둘에 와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좀 구경하시고, 예, 또 여기서 많이 뵐 수 있으면 뵈면 좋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여러분, 예, 그때 또 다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